식사 동영상. 오늘 토요일입니다. 유월 십사일 토요일. 저도 날짜 가는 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머릿속이 복잡합니다. 불쾌지수가 높아요. 날씨도 덥고. 오늘 반찬 어, 새 밥이에요. 새 밥. 와서 밥 했어요. 오이무침, 어, 김치찌개, 김치찌개 끓였어요. 그리고 이거 체리 사왔어요. 이거 동네 어, 싸게 팔길래 사왔어요. 맛있게 드시고. 누룽지 끓이고 있으니까, 예, 식사 뭐 밥 다 드시고 이제 누룽지 드시면 되고.
먹어, 얼른.
엄마 오늘 유월 십사일 토요일이에요. 알고 계시고 센터 안 가는 날 음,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, 아도 좀 움직이시고 운동도 하시고. 아버지 화이팅!
네.
엄마도 화이팅!